레키에서 이렇게 브리즈 숏 반장갑이라고 나오는데, 반장갑은 사이즈가 육 번부터 십일 번까지 있는데 제 손이 이렇게 보면 팔 번이 딱 맞는데 요는 지금 크기가 타이트하게 이렇게 껴야 이쁘게 나오고 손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손등 부분에도 이렇게 메쉬로 돼서 비치게 되어 있고 바닥 부분도 이렇게 비치게 되어 있는데 바닥 부분은 아마 에스엘티로 해서 나이론이 육십 퍼센트가 되고 폴리가 사십 퍼센트 되는데 이렇게 구멍이 뻐끔뻐끔하게 돼서 숨쉬기 편하다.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되어 있는데, 자, 깨보겠습니다. 이렇게 깨고, 여기 반장갑은 크기가 커버리면은 이게 돌아가기 때문에 엄청 불편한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돼도 이렇게 껴야 장갑을 잡거나 물체를, 아니 뭐 스틱을 잡거나 물체를 잡았을 때 장갑이 돌아, 돌아가지를 않는다 하는 거죠. 아주 편리하게 쓰는 방법이고, 어, 레키에서 나오는 장갑 중에는 여기 지금 검정색으로 나오는 게 있고 오렌지 나오는데 검정색만 저희들은 취급하고, 요거를 벗을 때는요 두 개 고리를 이렇게 잡아 당기면 쉽게 벗겨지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지금 땀이 좀 차거든. 보면 가격이 좀 센 반면에 수명이 엄청 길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격이 엄청 센 반면에 수명이 길다. 가격은 얼마로 되어 있냐 하면은 요건 지금 팔 번인데 택 가격이, 가격이요 붙여놓질 않았네. 이놈들이 가격을 안 붙여놨네. 가격은 원래 택 가격이 사만 팔천 원 하고 실판매 가격은 삼만 팔천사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매장에 구매할 수 있는 건 삼만 팔천사백 원인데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홈에 더 많은 플러스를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좀 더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매해서 이렇게 끼웠을 때 땀도 닦을 수가 있고 이 접지력이 우선은 엄청 강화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폼도 나고 이렇게 여기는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엄청 폼나게 쓸 수 있고 수명이 엄청 길다. 일반 반장갑들보다 수명이 엄청 기니까 가격이 비싼 반면에 효과는 그만큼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매해서 아웃도어 활동 열심히 즐기시면 건강한 산행의 지름길이 되리라 믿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